자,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아침입니다. 날씨는 삼 도, 너무 추워요. 자, 이 이른 아침에 정디슨이 놀러가는 것이 아닙니다. 바로 그림 그리기 대회 심사위원으로 위촉이 돼서 심사를 하러 갑니다. 정디슨이 그림, 예술 잘 모릅니다. 하지만 이번 대회는 약간 달라요. 공식 명칭이 이천이십 전국 학생 발명 상상화 및 캐릭터 디자인 그리기 대회입니다. 발명이 껴있죠. 자, 심사 기준을 보니까 창의성 사십 점, 기술적 표현력 이십 점, 주제 표현력 이십 점, 예술 조화성 십 점, 정교성 십 점입니다. 자, 이런 심사 기준을 바탕으로 심사를 할 텐데, 어, 기성 작품들을 흉내내지 않아야 되고요. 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캐릭터에 담아야 합니다. 어, 상상화도 있고 캐릭터도 있고 디자인도 있습니다. 자, 심사 기준에 의해서 정디슨이 아주 공정하고 신뢰성 있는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패스인데 잘못 들어왔어. 어떡해. 정디슨도 어렸을 때 이 대회에서 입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거의 이십 년 만에 이 대회를 다시 가는 건데 감회가 새롭습니다. 정말 새로워요. 자, 이 대회는 특허청장상, 그 다음에 교육감상, 교육장상, 엄청나게 많은 상장들이 걸려 있습니다. 과연 어떤 친구들이 입상할지 저도 궁금한데 정말로 공정하게 심사를 하고 이 영상 또한 심사 결과가 발표되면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정디슨의 심사를 마치고 차 안으로 복귀했습니다. 너무 열정적으로 심사를 하다 보니까 온몸이 땀으로 다 젖었습니다. 그만큼 학생들의 작품이 너무 우수했습니다. 창의적이고 또 표현 능력이 남달랐어요. 정디슨 어릴 적에는 연필로 깨짝깨짝 그리고 물감으로 대충 칠했는데 수준이 다릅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어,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서 수업 받기도 힘든데, 어, 예선에만 약 삼천칠백 건이 접수가 됐고요. 오늘 본선에는 약 삼백 건 최종 심사를 진행했습니다. 결과 발표는 십일월 이십오일 날 홈페이지를 통해서, 어, 공지가 된다고 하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정디슨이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